네, 프랑스 파리외방전교회 본부에 특별한 구유가 등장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조선시대 풍경 안에 표현해낸 구유인데요. 유은재 기자가 소개합니다.
프랑스 사제들 앞에 놓인 구유에서 토속적인 한국의 멋이 묻어납니다. 한복을 입은 사람들과 논밭, 초가집 등 낯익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십구 세기 중반 박해 시절의 조선교회로 시간을 돌려놓은 듯한 아기 예수의 탄생 장면입니다. 지난 일 일 프랑스 파리외방전교회에 등장한 이 독특한 구유는 김경란 작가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파리외방전교회는 해마다 해외 선교사들의 추천을 받아 구유를 선보이고 있는데 올해는 수도의 한국 지부장 임경명 신부의 추천으로 김 씨가 제작을 맡았습니다.
파리외방전교회 선교사분들을 통해서 우리 한국 천주교회의 기틀이 다져졌잖아요. 그래서 파리외방전교회 구유를 구상을 하면서는 그 파리외방전교회에서 선교사로 나오셔서 우리나라에서 순교하신 분들 중에 열 분의 성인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모습을 그 담고자 하는 계획은 구유 초기 계획 단계부터 시작이 됐던 거고요.
구유에는 조선에서 신앙을 전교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파리외방전교회 성인 열 명이 등장합니다. 한불사전과 선교 요리문답을 썼던 다블리 주교는 책상에 앉아 붓을 든 모습으로 표현됐습니다. 조선을 돌며 신자들의 공동체를 정비하고 여러 규정을 만들었던 샤스탕 신부는 왼손에 책을 들고 있고 짚신을 신은 앵베르 주교와 베르네 주교도 눈에 띕니다. 첫 번째 조선인 사제인 김대건 신부와 한국의 사제들, 그리고 당시 신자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한국교회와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현재 파리외방전교회 회원들의 모습도 담았습니다. 노란 한복 차림의 두봉주교와 미래를 향해 손을 뻗고 있는 임경명 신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폭 삼 점 이 미터, 높이 일 점 팔 미터의 대형 구유 안에 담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성탄의 기쁨과 더불어 순교자들의 삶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cpbc 유은재입니다.